안녕하세요. 기타는 가구가 아니다의 비중 없는 부운영자 오씨 아저씨입니다. 제가 일하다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서 밀어놨었는데 시간 나는 대로 초보 강좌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도 능력이 안 되니, 근데 아는 만큼 최대한 시간을 내고 노력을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곰 세 마리를 치기 위해서 오른쪽 스트로크를 먼저 알려드릴게요. 스트로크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로 칠 수 있겠지만 일단 제일 기본적인 것, 초보 강좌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걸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리듬이라는 걸 먼저 알으셔야 돼요. 리듬 같은 경우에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이런 식으로 쿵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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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간다는 걸 아시면 됩니다. 그거를 요 피크를 이용해서 같은 느낌을 내주시면 돼요. 자, 쿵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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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. 일단은 C키라고 불리는 키로 알려드릴게요. C키는 곰 세 마리 같은 경우에는 코드가 두 개가 나옵니다. C 그리고 G가 나옵니다. C하고 G에 대한 설명은 동영상이 아닌 다른 걸로 알려드릴 거고요. 코드 잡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요, 엄지손가락이 항상 기준이 잡힌다는 것. 요 엄지손가락이 넥의 윗부분에 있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.
지판을 누를 때
그리고 여기 프렛 근처에 가까이 잡으면 잡을수록 적은 힘으로 쉽게 잡으실 수가 있으세요. C, G, C, G. 그러면 곰 세 마리를 쳐볼게요. 아까 스트로크 말씀드렸습니다. 쿵, 짝, 쿵, 짝, 쿵, 짝, 쿵, 짝. 자, C로 먼저 갑니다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퉁퉁. G죠. 다시 C, C, G, C, G, C.